밑줄을 다 그었나요? 선생님은 이렇게 표시를 했습니다. 여러분은 또 다른 부분에 줄이 더 많이 그어질 수도 있겠죠. 자, 이제 다 와갑니다. 조금만 더 힘내세요. 부산인 생활 십구 쪽에 있는 문제를 같이 풀어보겠습니다. 이 축척 막대자를 이용해서 두 지점 간의 실제 거리를 구하는 문제입니다. 여기 축척 막대자를 보면 작은 두 칸이 일 킬로미터가 되겠죠. 그래서 이 칸의 수를 세어서 거리를 구할 수 있는데, 예를 들어 일 번 문제 시교육청에서 시청, 시교육청과 시청은 작은 눈금 두 칸, 그래서 일 킬로미터가 되겠죠. 나머지 이 번, 삼 번, 사 번도 영상을 잠시 멈추고 여러분이 스스로 구해서 직접 써보기 바랍니다. 다 구해보았나요? 그럼 한번 확인해 봅시다. 시청과 교대 사이는 네, 크게 두 칸이니까 이. 가야역과 시청은 하나, 둘, 셋, 넷. 크게 네 칸이죠. 그래서 사 킬로미터. 시교육청과 교대는 하나, 둘, 셋. 삼 킬로미터가 되겠죠. 그러면 밑에 있는 지도를 한번 봅시다. 마찬가지로 두 지점 사이의 실제 거리를 구할 건데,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축척 막대자를 이용해서 먼저 일 번 부산 아시아드 주 경기장과 교대역 사이의 거리입니다. 그러면 자를 이렇게 대어서 보면 지도상에서는 이 센티미터가 나오죠. 하지만 실제로는 이 킬로미터가 되겠죠. 나머지 교대역과 부산대학교도 한번 재어보세요. 측정했나요? 자를 이렇게 되면 되겠죠. 물론 교대역에서 영으로 재어도 됩니다. 그러면 사 센티미터니까 실제 거리는 사 킬로미터가 되겠죠. 오늘 축척에 대해서 공부를 했는데 이해가 되었나요? 그러면 이어지는 영상으로 한 번 더 복습을 하고 마지막에 선생님과 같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땅의 실제 모습을 줄여서 그린 그림 지도. 실제 거리를 얼마나 줄였는지 알려면 이 막대를 보면 되는데요. 이것은 지도에서 실제 땅의 거리를 줄인 정도를 나타내는 축척이라고 합니다. 아래의 일 센티미터는 지도 위의 길이를 나타내고요. 위에 이 킬로미터는 땅의 실제 거리를 말하는데요. 이 축척은 이 킬로미터의 실제 거리를 지도에서 일 센티미터로 줄여서 나타냈다는 뜻입니다. 이번에는 다른 지도에 나타난 축척도 한번 설명해 볼까요? 네, 맞아요. 지도의 일 센티미터가 실제 거리로는 오백 미터라는 뜻이에요. 자, 이제 축척이 서로 다른 두 지도를 함께 보며 비교해 봅시다. 나 지도는 가 지도에서 대전시청 근처를 확대한 지도랍니다. 가는 실제 거리 이 킬로미터를 지도에서 일 센티미터로 많이 줄여서 그렸어요. 그리고 나는 오백 미터를 일 센티미터로 줄여 가보다는 실제 거리를 조금 줄였죠. 가는 이렇게 넓은 지역을 간략하게 보여주는데요. 그래서 지역의 위치를 아는 데는 가지도가 알맞습니다. 한편 실제 거리를 조금만 줄인 나 지도는 대전시청 근처와 같이 좁은 지역의 모습을 자세히 보여주지요. 이렇게 축척이 달라짐에 따라 지도가 보여주는 면적, 즉 땅의 넓이도 달라지는 것을 알 수 있답니다.
영상으로 한 번 더 확인을 했나요? 제 축척에 대해서 잘 알게 되었나요? 그럼 오늘 공부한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. 지도에서 실제 거리를 줄인 정도를 축척이라고 했었죠. 축척은 지도의 모서리에 보면 이런 모양으로 나타나는데 이 축척의 경우에는 지도에서의 일 센티미터는 실제 거리 이 킬로미터를 뜻한다는 것을 알 수 있죠. 이 킬로미터 대신에 일 킬로미터나 오백 미터가 쓰여진 축척도 있었습니다. 실제 거리를 많이 줄인 지도는 많이 줄였으니까 그 대신 넓은 지역을 볼 수 있고 간략한 정보들만 나와 있었죠. 실제 거리를 적게 줄인 지도는 가능한 실제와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되겠죠. 그래서 아주 자세하게 볼 수 있고 대신에 좁은 지역만 볼 수 있었습니다.
그리고 지도에서 실제 거리를 구할 때 우리가 이용했던 것이 축척 막대자가 있었죠. 그럼 오늘 공부한 내용도 하루 학습장에 잘 정리해 놓고 학습을 마무리하겠습니다.